저는 2024년 11월 23일부터 4박 동안 바르셀로나에 머물고 있습니다. 5일 동안 나는 유명한 명소와 박물관을 방문했다. 11월 27일 오후, 호텔을 나와 바르셀로나 공항으로 가는 공항 특별 버스에 올라탔고, 이것으로 바르셀로나에서의 5일간의 여행이 끝났습니다. 바르셀로나에서 느꼈던 감정을 요약하자면, 바르셀로나에 대한 호감보다 싫어하는 점이 더 많았다. 바르셀로나는 내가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를 방문한 이래 가장 큰 도시 중 하나다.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두 대도시를 비교하면 마드리드가 더 좋습니다. 제가 바르셀로나를 좋아하는 4가지 이유와 바르셀로나를 좋아하지 않는 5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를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 풍부한 예술 문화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건축물. 가우디의 건축 작품은 고딕 양식과 아르누보 양식이 혼합된 독특한 형태와 복잡하고 절묘한 인테리어, 숨막히는 스테인드 글라스 및 조각품으로 사그라다 파밀리아, 서그라더 퍼밀리어와 같은 바르셀로나의 풍경을 상징합니다. 라 페드레러는 파도를 닮은 물결 모양의 외관을 가지고 있으며 물결 모양의 지붕, 독특한 굴뚝 및 통풍구의 상상력이 풍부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카사 바트요, 카서 베트로는 외관부터 인테리어까지 바다에서 영감을 받은 장식으로 유명합니다. 상파울루 병원, 사우파울로 하스피텔은 예술품이 풍부하고 역사가 깊은 곳입니다. 이것은 바르셀로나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곳입니다. 그것은 바르셀로나가 외국인 관광객을 경멸하는 상태에 놓이게 하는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녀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바르셀로나를 사랑하는 두 번째 이유. 수많은 박물관, 19세기 후반부터 현재까지의 현대 미술 및 현대 미술을 풍부하게 소장하고 있는 스페인 마을의 바르셀로나 현대 미술관과 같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박물관이 많이 있습니다. 피카소 미술관, 피카소 뮤지엄, 에는 피카소, 피카소, 달리, 달리 등 거장들의 작품이 풍부하게 소장되어 있어 미술 애호가들이 현대 미술의 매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제가 바르셀로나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멋진 해변 풍경. 양질의 모래 해변. 바르셀로나에는 일광욕을 즐길 수 있는 멋진 장소인 바르셀로나 타워 해변과 같이 고운 모래와 부드러운 모래가 있는 수 킬로미터의 황금빛 모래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드리드에 없는 것입니다.
해변에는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해변에서 서핑, 윈드서핑, 다이빙 등과 같은 다양한 수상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변을 따라 많은 레스토랑과 바가 있어 방문객들은 신선한 해산물 진미를 맛보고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I go to park again.
바르셀로나를 사랑하는 네 번째 이유는 쉽고 빠른 대중교통입니다. 지하철, 버스, 거친 차를 선택하는 대로 도심에서 바르셀로나 공항까지 공항 익스프레스를 이용했는데 공항에 빠르고 편안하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 도시의 좋은 면과 비교했을 때 바르셀로나는 5일간의 방문에서 내가 경험한 나쁜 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바르셀로나를 싫어하는 가장 큰 이유. 상당한 수의 도둑 외에도 온라인 사기도 만연합니다. 나는 가짜 사그라다 파밀리아 입장권에 대한 온라인 사기 회사에 의해 67유로, 71달러를 사기당했습니다. 나는 온라인에서 나처럼 속은 많은 외국인 관광객을 발견했다. 바르셀로나 보안 부서는 왜 이 온라인 범죄를 단속하지 않는 걸까요? WALKORG, TIQUETS.com 등과 같은 온라인 사기 회사가 감독 없이 온라인에서 외국인 관광객을 사취하고 바르셀로나의 명성을 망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이유는 바르셀로나를 좋아하지 않기 위해서다. 부적절한 서비스 품질, 명백한 인종차별. 첫날, 나는 기차역에서 호텔까지 택시를 탔다. 짧은 거리에 있습니다. 운전자는 나에게 40유로를 청구했다. 그리고 마드리드에서는 같은 여행에 대해 20유로가 청구되었습니다. 바르셀로나에 대한 첫인상은 좋지 않았습니다. 명백한 인종차별. 또다시 바르셀로나 공항에서 비행기를 탈 때 인종차별을 당했습니다. 같은 크기의 바퀴 달린 여행 가방이 탑승 당시 아무 이유 없이 승무원에 의해 체크인되었습니다. 다른 승객들 중 일부는 나보다 큰 바퀴 달린 여행 가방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승무원이 그들을 비행기에 태워주었고 나는 그것을 체크인해야 했습니다. 나는 그와 논쟁을 벌였고 바퀴 달린 내 여행 가방은 비행기에서 체크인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캐나다나 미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는 경우 체크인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홍콩에서 상하이로 가는 소형 비행기는 체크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승무원은 여기가 북미가 아니라 스페인이라고 말했다.
It's the same size as my luggage.
그는 내가 체크인하지 않으면 탑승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I is smaller than this, charge me $60.
비행기가 이륙하려고 하는 것을 봅니다.
Oh my God, unbelievable.
나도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만약 그가 정말로 나를 비행기에 태우지 못하게 한다면 내가 잃는 손실은 훨씬 더 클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순순히 계산서를 내달라고 부탁해야 했고, 승무원이 비행기를 타게 해주기 전에 애플페이로 배송비로 63.28달러를 지불했다. 그리고 제 비행기 표는 200유로가 조금 넘었습니다. 나는 비행기에 탄 승무원들에게 그들의 바퀴 달린 여행 가방이 내 것보다 더 크냐고 물었다. 승무원이 내 질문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비디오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종차별입니다. 저는 아시아인이기 때문입니다. 비행기 안에는 아시아인만 나 혼자였다. 바르셀로나 공원의 조류시장. 조류상인들은 관광객들에게 사료값을 지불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내가 바르셀로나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다. 바르셀로나의 호스텔 객실은 작고 비쌉니다. 나는 숙소에서 4박 동안 500달러 이상을 지불했다. 호스텔 객실은 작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려면 옆으로 돌아야 했습니다. 방에는 휴대품 보관소나 금고가 없었습니다. 12월은 관광의 비수기이며 요금은 이미 너무 높습니다. 관광의 성수기인 여름이라면 비용이 훨씬 더 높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 나는 바르셀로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바르셀로나의 레스토랑은 매우 비쌉니다. 나는 바르셀로나에서 빠에야를 두 번 마셨다. 첫 번째 요금은 30유로였으며 매우 맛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나에게 바닷가의 유명한 빠에야 레스토랑을 소개했습니다. 나는 저녁에 택시를 불렀다. 나는 빠에야와 맥주 한 개를 요청했다. 빠에야에는 아무것도 없고 홍합 몇 개만 있습니다. 나는 50유로를 지불했다. 비용이 매우 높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내가 바르셀로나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다. 바르셀로나의 관광명소 티켓은 매우 빡빡합니다. 온라인 주문 시 마주친 사기 회사 때문에 다시는 온라인 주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항상 티켓을 사기 위해 일찍 명소에 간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불편합니다. 나는 표를 구하기 위해 세인트 폴 병원에 두 번 갔다. 나는 유명한 구엘 공원에 두 번 갔고 티켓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많은 시간을 낭비했고 결국 집에 가야 했습니다. 마드리드와 비교하면 바르셀로나는 매우 상업적인 도시입니다. 중국의 상하이, 일본의 오사카, 미국의 뉴욕시와 같은 지위입니다. 바르셀로나의 서비스 산업은 외국인 관광객을 ATM으로 취급하여 수용 인원에서 돈을 쥐어짜내려고 합니다. 바르셀로나는 훌륭한 위치, 편안한 기후, 멋진 건축물 등 세계에서 독특한 관광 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외국인 관광객을 자유롭게 대할 수 있습니다.